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뭐 하려고 이 테고합판을 가져왔느냐? 썸네일 다 보고 오셨지 않습니까? bending을 해보려는 거죠. 연초에 시도했던 되도 않은 나무 육수 빼기가 아니라 bending 틀을 만들어서 제대로 한번 휘어보자고 작정을 했습니다. 뭐가 됐든 실패로 끝내는 건 안 좋더라고요. 아주 사소하게라도 성공을 해보고 끝내야 다음 과업이 다가왔을 때 적극적으로 달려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반년 동안 틈만 나면 국내외 유튜버들이 나무를 휘는 영상을 챙겨봤거든요. 알비자 합판을 만들어서 휘는 방식도 있고 그냥 휘어서 묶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별로 마음에는 안 들더라고요. 결국은 고압 스팀기로 습식 bending하는 게 좋긴 한데 고압 스팀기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들여놓으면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어정쩡한 사이즈로 들여놓으면 나중에 더 큰 걸 만들고 싶을 때 또 추가로 사야 하니까 비닐하우스에서 작업하는 제 입장에서는 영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온갖 다양한 bending 영상들을 챙겨보다가 내린 결론이 일단 집성 bending을 성공시키고 생각하자 입니다. 보루방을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써먹을 곳이 참 다양합니다. 이렇게 구멍을 몇 개 뚫어줬습니다. 이 구멍이 뭐냐? 클램프를 물려주는 거죠. 좌우 bending 틀 판이 완성됐습니다. 처음엔 나무를 좀 아껴보려고 이렇게 시도했죠. 장점이라면 직각과 평형을 맞추기가 편하다는 점이고 가공도 쉬운 편입니다. 단점이라면 판이 너무 얇고 힘을 잘 못 받는다는 거죠. 바로 이 단점이 중요합니다. 첫 시도는 언제나 문제점을 체크하는 걸로 만족하는 거죠. 뭐 어쨌든 처음 계획대로 만들어줬고요. 이제 튀어나온 자투리들을 다듬어줘야 합니다. 먼저 투입되는 공구는 대패죠. 다음은 샌딩기와 대패로 진행했는데요. 이러다가 대패날이 나가버렸습니다. 삐쳐나온 실타카를 대패로 밀어버린 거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가 나가버린 대패를 다시 갈아서 정렬하는 건 보통 고난의 길이 아닙니다. 결국 벌목톱으로도 밀어보고 table saw로도 밀어보고 끌로도 때려보고 아주 갖가지 생쇼를 하게 됐죠. 그 생쇼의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끌과 톱이 삐뚤게 들어가면서 층이 져버렸죠. 수정하려면 시간이 더 들 것 같고 그냥 아래쪽을 막아버렸습니다. 맘 같으면 때려 부셔버리고 싶은데 이렇게 만들어버렸죠. 구멍만 막아서 길고양이들 비라도 피하고 가라고 놔줄까 싶네요. 결국 2차 시도예요. 이렇게 부메랑 형태로 잘라냈습니다. 이 실타카 가득한 테고합판이 원래 뭐였는지 알아맞추신다면 제 채널의 찐팬이심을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땅 부메랑으로 만들어줬어요. 이것들을 순서대로 이어붙여서 아주 튼튼한 bending 틀을 만들려는 계획이죠. 두 번 만에 완성을 본다면 저로서는 아주 빠른 성공인 셈입니다.
에라 모르겠다. 방법은 간단해요. 본드 발라서 붙여주고 실타카를 박는 거죠. 실타카 길이보다 두 장 합쳐진 테고합판이 더 짧아서 매번 실타카 꼬다리를 갈아줘야 한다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문제는 싸우면 싸울수록 조금씩 비뚤어진다는 점이죠. 이 방법이 잘 먹힌다면 차후에 직각을 딱 맞춰서 밴딩틀을 짜는 방법을 연구해봐야겠습니다. 일단은 굳은 뒤에 갈아서 수정해주기로 하고 이렇게 다량의 클램프로 꽉 물어서 건조를 해줬죠. 혹시 몰라서 이틀 동안 건조를 해줬습니다. 짱짱하게 붙은 것 같더라고요. 우선 끌로 긁어서 본드 덩어리들을 제거해주는데 급하다고 주먹장용으로 쓰는 끌로 작업했더니만 이빨이 살짝 가버렸습니다. 완전히 굳은 본드 덩어리는 의외로 딱딱하다. 뭐 다들 아시는 거겠지만 다음은 끝단을 맞춰줘야 하니까 또다시 톱질을 해주는 거죠. 전 대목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무식한 톱을 몇 개 갖고 있습니다. 소목에서 이런 거 들고 나타나면 이 욕먹죠. 아주 자유분방하게 붙어들 있는데 이것들을 아주 강압적이고 독재적으로 균일화 시켜줘야 합니다. 1차 시도는 샌딩기에서 60방 샌딩지를 붙여서 시도해봤는데요. 딱 돌려보니까 한 일주일쯤 갈면 되겠더라고요. 진짜 소목장인분들 대단합니다. 전 좀 무식하더라도 빠른 게 좋더라고요. 이 그라인더 샌딩기입니다. 그냥 샌딩기와 그라인더 샌딩의 작업 속도가 어느 정도냐? 샌딩기에 60방 붙인 것보다 그라인더에 600방 붙인 게 더 빠르고 확실하게 샌딩이 됩니다. 물론 폐도 빠르고 확실하게 망가지죠. 마스크 필수입니다. 중간중간 실타카 삐쳐나온 것도 있고 해서 보안경도 필수적으로 써줘야 할 것 같고, 그라인더 샌딩기로 밀어버리는 게 실타카 정도는 가볍게 갈아버리니까 효율성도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직각자로 맞춰가면서 최대한 평평하게 작업해줬죠. 뭐 LED로 비춰가면서 빛조차 새어나오지 않는 완전 평면까지는 만들 생각 없습니다. 결국엔 틀이니까 정성은 본품에 쏟아야죠. 물론 다 지나간 이제 와서 보면 허튼 생각이었습니다. 틀이 제대로 나와야 본품도 제대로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목공은 3D 업종이 맞습니다. 뭐 그래도 재밌어요. 저는 행복합니다. 동선을 잘 짜놓으면 이렇게 조금이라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죠. 러프 컷 들어가고 62cm 길이로 재단을 쳤습니다. 3.5 곱하기 5cm 각목인데요. 이걸로 bending을 해보려는 거죠. 저는 거의 모든 테스트는 각목으로 먼저 해보는 편입니다. 대충 맞기는 하는데 bending에서 틀어지지 않으려면 정각재를 만들어야겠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정각재 만들기를 검색해보면 뭐 수압 대패에 넣고 자동 대패를 돌린 다음에 table saw를 돌리고 으짜고 저짜고 아주 전문적인 것처럼 얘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그게 정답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냥 table saw만으로도 정각재를 만들 수 있어요. 이 테고합판 한 장이면 됩니다. 실타카 3방 정도로 고정해 준 다음에 쭉 밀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쪽 면이 잡히면 그 면을 바닥으로 해서 테고합판에 붙이고 또 밀어버립니다. 그럼 직각으로 두 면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그냥 잡혀있는 직각면을 바닥으로 잡아서 밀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한 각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직각 블록으로 잡아보면 딱 맞죠? 물론 또 소목분들은 막 전자식 각도기 분도기 갖고 달려오셔서 에이 89.9도네 하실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소목의 세계는 그렇죠. 마지막으로 아랫단을 각도 절단기로 날려주면 이렇게 모든 곳이 직각이 맞게 됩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 이제 몽땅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순식간이죠. 다 정각재가 되었습니다. 대목 기준으로다가 방금 그 정각재를 다시 편을 썰었어요. 그것들을 쭉 끼워서 열로 bending을 시도해 봤습니다.
이게 되면 완전 빠르고 간편하니까 딱 좋을 것 같았죠. 근데 안 됩니다. 균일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넓적한 판 하나를 일단 완성해 보기로 하고 재시도 들어갔죠. 중간에 하나 물려주고 계속 열풍기를 쏘여줬습니다. 중간에 살짝 들뜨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최대한 꾹꾹 눌러주면서 작업을 이어나갔어요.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딱 한 줄을 만들어 봤습니다. 중간이 살짝 뜨는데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정각재들을 모조리 포를 떴습니다. 2mm가 있고 3mm가 있어요. 이건 짧게 포 뜬 것들이고 요건 자투리죠. 이거 포 뜬다고 푸시 스틱 하나가 이렇게 됐습니다. 건식은 나무절편 한 장씩 한 장씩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비효율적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습식으로 길을 잡았습니다. 길을 잡고 나서 알게 됐는데 이게 건식 bending의 정석 루트더라고요. 건식이라고 바싹 말려서 하는 게 아니더라. 원래 숫돌 물 먹이는 통인데 대충 될 것 같아서 넣었더니만 자리가 비좁습니다. 뭐 자연스럽게 휘어주면 더 좋으니까 일단 빽빽하게 채워줬고요. 이제 물 들어가는 거죠. 물은 끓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상온의 물이면 됩니다. 대나무는 끓는 물을 사용하는데 다른 목재들은 그냥 미온수로도 된다더라고요. 물을 갈아주면서 3일간 담궈놨습니다. 3일 동안 물을 먹이니 이대로도 잘 휘는군요. 물곰팡이 걱정이 많았는데 하루에 한 번씩 물만 잘 갈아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굳이 3일이나 먹일 필요도 없겠더라고요. 이제 일전에 열풍기로 bending했던 나무를 꺼내봐야죠. 뭐 bending이 되긴 됐는데 원하는 모양도 아니고 bending이 안 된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별로입니다. 물 먹은 나무를 2cm 두께만큼 뭉쳐서 잘 정렬해준 뒤에 bending 틀에 물려주는 거죠. 접착은 이 상태에서 자리를 잡은 뒤에 해주려고 합니다. 틈새 하나 없이 잘 건조되고 있군요. 느낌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물려줬습니다. 처음엔 이 bending 틀 넓이로 큼직하게 만들려고 했었는데 아직 bending 초보니까 차근차근 하자고요. 일단은 각목 하나 크기로 휘어볼 겁니다. 이틀간 이 상태로 건조했는데요. 풀어보니까 bending 틀 모양으로 bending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약간 휘어지는 정도일 뿐이고 내부에는 아직 수분이 상당히 남아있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썩을 것 같아서 일단 좀 건조를 해주고 bending에 들어가기로 했죠. 일단은 끝단부터 맞춰주고 bending에 들어갑니다. 자리를 잡아놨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쉽게 쉽게는 못 가더라고요. 특히나 본드가 금세 말라버려서 접착이 미처 안되고 틈새가 벌어지는 부분도 꽤 많습니다. 딱 두 장만 bending해봤는데 이대로는 안 된다 싶더라고요. 클램프 물리는 것도 세 군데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본드 건조만 시켜주고 풀어서 확인해봤죠. 확실히 이건 아닙니다. 벌어짐이 너무 심하네요. 어디 하나 맞는 것도 없고 상품성은 찾아볼 수가 없죠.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봤습니다. 일단 본드를 발라서 다 붙여놓고 본드가 마르기 전에 냉큼 bending을 해보는 거죠. 본드가 마르면 안 되니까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주 철상맞게 bending에 들어갔습니다. 빨리 하다 보니까 clamping 과정에서 나무가 틀어지는 것도 생기고 골치 아픈 일이 좀 발생되더라고요. 본드가 마르기 전에 빨리 끝내야 하지만 급하면 안 되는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뭐 말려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넌 이미 망해있다. 아, 죽어있다든가? 잘 좀 붙어보라고 자재들을 뭉텅이로 물려줬습니다. 이러면 빈틈은 좀 없겠지 싶었어요. 하루 동안 말려주고서 풀어봤죠. 이쪽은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고 반대쪽을 풀어봤는데 붙어버렸네.
그냥 떼려고 하면 손톱 나갈 것 같더라고요. 별수 없이 끌로 틈새를 쑤셔줬습니다. 한참 동안의 사투 끝에 어찌어찌 떼내긴 했는데 자투리가 bending 틀에 딱 붙어갖고 안 떨어집니다. 내가 이 틀을 어떻게 만들었는데. 일단은 끌로 찍어서 다 날려줬고요. 나중에 다시 샌딩해서 평을 잡아야죠. 그나저나 결과물이 이렇습니다. 모양은 딱 잡혀서 나왔는데 바닥 쪽 나무가 뜯겨나가서 쓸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결국은 홈을 더 넓혀줬습니다. 클램프를 보다 많이 물릴 수 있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최대한 넓게 넓게 벌려줬습니다. 타이트 본드는 bending용으로는 적합하지 않겠더라고요. 너무 비싸고 짜서 쓰다가는 금세 말라버릴 것 같고, 그래서 막 써도 부담없게 50 본드를 준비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204가 bending에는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205는 너무 되직해요. 들러붙지 말라고 비닐을 한 장 덧대줬습니다. 전에는 방충망에 바느질을 하더니 이제는 비닐봉지를 나무에 감싸고 앉았네요. 참 별짓 다 한다 싶은데 완벽한 결과물을 위해서라면 저는 뭐든지 할 마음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재들을 왕창 물려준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넓게 넓게 본드칠을 해주는 거죠. 205는 되직해서 빨리 마르기 때문에 아주 근면 성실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클램프로 조이기 전에 본드가 굳으면 그냥 망하는 거라 쉴 틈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정중앙을 클램프로 꽉 물려주면 본격적인 bending의 서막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양쪽 끝단을 물어줄 차례군요. 본드는 빈틈없이 들어차야 하고 굳기 전에 냉큼 물려주지 않으면 이 녀석들은 언제든지 비뚤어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본드칠을 해주고 나서 클램프를 물려주죠. 클램프는 많이 물리면 물릴수록 좋은 것 같고요. 할 수만 있다면 전체적으로 압력을 가해서 눌러줄 수 있는 휘어진 형태의 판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대로 최대한 꽉꽉 물려줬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작업이죠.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으로 이어지는 형태로 bending을 해봤더니 처음엔 간격도 잘 맞고 틈도 안 벌어지던 게 뒤로 갈수록 삐뚤어지고 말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중앙부부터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뭐가 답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목표는 친환경도 완벽함도 아닙니다. 그저 bending 성공 하나뿐이죠. 20여 분간의 사투 끝에 얻어진 결과물입니다. 손이 얼얼하고 등은 땀에 쩔었더라고요. 얼굴이 벌게가지고 씩씩대고 있으니까 마누라님이 뭔 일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뭔 일이 있었죠. 아주 큰 일이 있었습니다. 50 본드는 완전히 마르기 전에는 수용성입니다. 물에 쫙쫙 씻어준 다음 탈탈 털어내면 붓은 얼마든지 오래 쓸 수 있어요. 3시간 반을 말려주고 나서 풀어봤습니다. 이게 망하면 다음엔 어떤 방식으로 도전을 해볼까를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풀어봤죠. 일단 비닐을 깔아서 틀에 들러붙진 않았습니다. 요거는 성공. 끝단이 좀 틀어져 있긴 한데 한 번에 두께감 있는 bending이 가능하고 빈틈도 없습니다. 힘을 줘도 더 이상 휘어지지 않네요. 성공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듬어서 최종 확인을 해야 하니까 대패질을 위해서 끌로 자투리를 좀 정리해줬어요. 다음 도전을 위해 준비해둔 목재들은 일단 좀 더 건조를 해둬야겠습니다. 대패를 여러 번 돌려서 좌우측 면을 정리해줬는데 옹이가 있는 부분이 깨져나갔습니다. bending을 하려면 옹이가 없는 무절 부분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각도 절단기로 끝단을 정리해줬죠. 1월달에 그 뻘짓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저의 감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잠자는 자식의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심정으로 샌딩을 해줬죠. 빈틈이 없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물티슈로 전체적으로 비벼줘 봤습니다. 빈틈 없고 터진 곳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눌리지 않아서 완전히 압착이 된 곳과 그렇지 않은 곳 사이에 약간 구불거림이 있는데 이건 차후에 보완해주면 되죠. bending 성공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고압 스팀기 장비를 설치할 때까지는 이 방식을 응용해서 다양한 곡선의 가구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자재의 3분의 2가 재단으로 날아가 버려서 로스율이 높다는 단점이 있군요. 본드도 많이 들어가서 친환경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뭔가에 도전해서 쓸만한 결과를 이뤄내봤다는 건 소중한 기억이고 차후에 있을 새로운 도전에 자신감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과업에 또 들이대러 가야겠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acting like a fool, 'cause I try to get you, Guess I was just obsessed with you, ooh, ooh. Or maybe not. <laughs>